난 이거 싫어. 어, 근데 아니, 저거 그거 끝이야, 그러면
응.
됐어, 그거 털. 이렇게 달궈져야 간지거든.
어.
달궈진다. 여기 불 있는 거야? 이게 그 열 처리하는 거 아니야, 열 처리.
안 뜨거워?
이렇게 하면 타이어에 안 들어갈 거, 아, 이게 조절이 되구나.
응. 네.
저 부풀어 오르는 거 뭐 찍어.
응, 약간 부풀어 올랐어. 끓어지고?
여보,
보이시나요?
때가 딱딱 있어. 야, 저거 되게 좋다. 아, 떨리는구만. 이거 냉장고 따로 어려운 갖고 왔네.
네, 내 얼음컵 어제 두 개 사왔지.
만 원, 오만 원을 줬는데.
삼만 원 썼어.
이거 뻥 터지진 않겠지?
아니야, 한번 해보자. 빨리 빨리 구워. 너무 열받으면은 괜찮아.
아니, 불이 계속 나올 텐데 뭐. 잠깐만, 불을 끌까?
그러니까 빨리 그냥 구워봐. 아니, 빨리 구우라고.
너무 겨울 나오잖아.
그러니까 구워보라고. 내 얘기 들어봐. 아, 얘가 너무 열만 받으니까 지금 부풀어오는 거잖아. 빨리 차가운 거 빨리 올려줘.
아니, 한번 닦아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러네. 아, 기름으로 닦으게?
어? 어.
으흐. 이 양반이 <laughs> 정말 이거 올려야겠다.
야야야, 장난 아니다.
우와.
우와.
아, 지금 고프로 다 됐다고?
아니, 저거 살 필요 없네. 맨날 삼천 원짜리. 아, 배터리?
응. 이야.
그냥 꽂으면 되네.
응. 구워보자. 가자. 잘 안 보여.
이거 떠, 떨어져서 먹어.
아, 근데 판이 넓으니까 한 방에 구워도 좋네.
그래서
거기다가 우와, 우와, 기름 떨어, 와, 대박.
기름 뒤에. 거기 김치네 그냥.
어, 김치 빨리 갖고 와. 겁나 시켜. <laughs> 아니, 아까 저희가 이 기름으로 김치를 구워야 되는데 기름이 모이지 않을 것 같았거든요.
아, 냉장고.
근데 이게 가운데가 부풀면서 여기, 여기 기름이 생기네. 보이네. 보이죠? 이 컨커르 이름 위로 이렇게 몰리는 거. 대박. 여보, 탄다, 탄다! 아니, 아까 나한테 삼겹살 구우라고 하더니 이거 찍어야 되니까 <laughs> 자기가 한다고 했는데 약간 후회 중. <laughs> 후회하십니까?
아니, 먹어봐야지 일단.
알았어. 근데 되게 잘 구워진다.
맛없으면.
이게 열도 잘 오르고, 그치?
응.
아, 아까 실패하는 줄 알았는데. <laughs> 이거 완전 잘 구워지는데?
근데 뒤에,
헉, 근데 어제 이사님이 한 말이 맞았네. 여기다가 구워도 불이 안 오른다고.
아, 그러네?
응, 어제 그랬잖아.
원래 저 불판에 따면은 불 오르고 날 불나고 막.
응, 응, 응. 여기다 구우면 불이 안 오른다 그랬어.
이사님이 해보셨네.
그래서 오, 오, 안 돼!
그러면 데리고 와야겠다.
응. 어, 이거 남편이 너무 얇게 잘라서 저 가운데로 떠고 너무 잘 익어가지고
최대한 열, 열 안 돼. 아, 여긴 안 뜨거워.
어, 고기 안 뜨거워.
여기 숟가락 하나씩 놓는 자리네.
음, 김치 가운데 놓으면 안 돼. 여기, 어, 거기다 넣어.
여기 놓아야 돼.
저희 어머님이 주신 김치. 고기 절로 넘겨야 되지 않을까?
같이 하자, 동시에 그냥.
나 맛 섞이는 거 싫단 말이야.
내가 먹으면 되지.
<laughs> 결국 해주는 남편. 이야, 지글지글하다.
이런 광경은 처음이다, 처음.
응.
이거 따로 올려야지.
그렇지.
이러는 거 아니야? 이것만 따로 파시냐고 문의 받으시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런 것도 관심이니까 얼마나 좋아.
응. 아, 삼겹살 몇 개 떨어진 거야. 전혀 죄책감 없는 손소장. 아, 오늘 장사하시나 봐요. <laughs>
야, 여기가. 아.
산신령. <laughs> 산신령설. <laughs> 너무 웃겨. 맛이 없을 수가 없겠다.
이거, 이따 이걸, 이게 잘 닦이나 안 닦이나 봐야 돼.
어, 근데 고기는 다 타는 것 같아. 근데 이게 또 쉽게 타는 것도 아니야.
여기다 두면 안 타.
그치? 쉽게 타지 않아.
이 가운데만 타.
여기 근데 고기 엄청 잘 익네. 어제 그 불판했을 때보다 훨씬 잘 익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엔 김치 좀 나와서 여기 기름 있는 데다가 넣어.
기름이 어딨어?
기름 여기 이렇게 고여있잖아. 응, 김치 좀 나와. 사실 저희가 비주얼 이런 건 모릅니다. 응? 오, 잠깐 나 초점이 안 맞아.
아니, 이건 똑같지 뭐.
똑같아? 나 먹어도 돼?
똑같다고. 우리는 똑같은 거 찍을 필요가 없어.
헉?
어때?
여보. 여보?
바삭해.
여기 아무것도 안 했지? 베이컨 맛나, 베이컨. 약간 훈제?
젓가락 여기다 놓으면 돼.
아, 훈제. 대박.
그, 훈제면, 이건 하나도 안 뜨거워.
진짜 먹어봐. 아니, 먹어봐. 우리 어제는 참숯에 그거 뿌렸잖아. 소금, 후추, 허브 같이 있는 거. 근데 좀 하나도 안 뿌렸는데 대박. 진짜 하나, 하나만 먹어봐. 고기가 좀 적은 것 같은데?
좀 있어.
아, 더 있어?
많네.
더 다고. 응. 진짜 순간 베이컨 맛 나지?
저거랑 틀리네, 이거랑.
응. 대박. 와, 이게 불이 안 오르니까 기름도 쪽 빠지고 이게 또 판이 넓고 열이 또 잘 오르고 요, 요 가운데 판은. 그치?
여긴 또 차워.
응. 또 여긴 또 다 괜찮고. 아주
맨날 저 삼천 원짜리 살 바에는 살 필요가 없어, 이제.
응. 저 불판 살 바에는 그냥 이걸로 컨커러 사용자들은 이거 추천합니다.
보리야. 옳지. 옳지. 메론. 와우. 보리야.
방금 찍었어?
응. 찍고 있어.
불이
응. 이야.
그냥 끝이야, 끝.
아. 야, 이거 진짜 좋다.
불이 막 미친 듯이 붙고 그런 게 없네.
응. 아니, 솔직히 컨커르 구경하러 가면은 으흐.
어? 또 떨어졌어. 단점이네, 이게. 굵게 써야 돼, 굵게.
단점은 그냥 두꺼운 고기.
그러니까 이렇게, 어, 이렇게 형태가 들어가.
그러니까 숯불용 두꺼운 고기를 써야 돼. 어.
일 센티미터 이상.
응. 다음에 도대체가 두 점밖에 안 먹었는데 고기가 많이 사라졌어요. <laughs> 어떻게 된 거죠, 사장님?
어, 또 먹었어. 이 화로대가 자꾸 먹네.
내가 봤을 때 화로대가 먹는 게 아니라 여보가 자꾸 화로대한테 주는 거야. 저희는 이제 먹을게요. 뿅.